여러분 안녕하세요. 바이씨클입니다. 네, 오늘은 짜잔! 드래곤백 덱! 우! 네, 오늘은 이 덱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거 저번에 샀는데 네, 엄청 질이 좋아요. 네, 이거 산지 얼마 안 돼서. 오, 광고카드. 네, 일단 요 두 장은 예, 놔두고. 오, 잠시만요. 오! 오! 파란색이다. 우와! 신기, 신기, 신기. 신기, 신기. 우와, 신기하다. 네, 우선은, 우선,
엄마, 나 엄마 핸드폰으로 나 카드 뭐
네, 주변 소리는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이 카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완전히 새 거라서 이게, 네, 카드, 카드 질, 질이 완전 좋네요. 네, 우선은, 와, 진짜 안 되네.
아니요, 잠깐만.
네, 아, 네, 네, 죄송합니다. 아, 얘가 질이 엄청 좋고요. 네, 아, 맞다. 죄송합니다. 오늘의 주제를 말씀 안 드렸군요. 오늘은 카드 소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네, 주변 소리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우선은 네, 카드 질이 아주 좋고요. 네, 이건 제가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덱 중에 하나입니다. 네, 아무튼 네, 아주 좋습니다. 덱의 질부터 해서 네, 완전히 싹 다 사기입니다. 와, 진짜 이렇게 좋은 덱은 몰랐거든요. 아, 네, 이제 좀 조용해졌군요. 네, 제가 방 문을 좀 닫았어요. 네, 저는 아직 어린이입니다. 네, 그래서 네, 일단은 네, 우선은 네, 이거 산지 얼마 안 돼가지고요. 얘가 박스만 좀 그래서 그렇지. 근데 여러분 저 구독하는 거 잊지 않으셨죠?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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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네, 다음 덱. 네, 와, 진짜 이 덱 제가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오프닝 영, 네, 처음으로 영상 찍을 때 이거 올린 후에는 이거 아예 쓰질 않았군요. 이거는, 네, 이거는 좀 쓰, 중급자분들이 좀 쓰시면 하는 덱입니다.
네, 이 덱 자체가 네, 그 검은색이라서 조금 좋아 보여서 여러분이 살 수도 있는데요. 네, 처음 쓰시는 분들에게는, 네, 처음으로 마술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네, 별로 권하지 않고요. 네, 한 일 년? 이 년 정도 하신 분들에게 권장을 하는 덱입니다. 네, 이 덱이 진짜 제가 좋아하는 덱 중에 하나예요. 네, 이 위였고요. 잠시만요. 네, 죄송합니다. 다음 삼 위 발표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제가 조금 예전에 산 건데 그렇게 쓰지 않아서 그렇지 이것도 바이시클 덱입니다. 어디서 샀더라 이거? 네, 다른 나라에서 왔다는데 아무튼 네, 바이시클 카드. 네, 이, 이 바이시클 카드는 좀 다르더라고요. 네, 여기 백지 카드가 한 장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러시아산이었나? 네, 아무튼 이런 바이시클 카드에는 여러분, 네, 뭐 어디 문구사에서 파는 삼천 원짜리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 네, 처음 마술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권장을 하는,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덱 중에 하나입니다. 네, 처음으로 마술하시는 분들에게는 네, 이런 덱이 가장 최, 네, 처음 하시는 분들에게는 뭐 플라스틱 카드라든가 네, 그런 덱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뭐야? 나 불렀어? 아니, 너 아니야! 네, 다음. 아, 이것도 드래곤백 덱 레드라서 아까 소개를 해서 보내. 네, 네, 녹deck! 와, 진짜 이 덱 오랜만에 쓰네요. 네, 제가 이거 처음 샀었나? 처음에, 네, 처음에 산 마술 카드입니다. 와, 아직도 카드 질이 아주 좋고요. 네, 우선은 이 덱, 네, 녹deck 여러분께 권장을 드리고 가장 심플합니다. 카드 중에서. 네, 아예 이렇게 면적을 아예 이렇게 차지하고 있어서 여러분, 네, 마음에 드시는 색깔, 네, 노란색이라든가 파랑색, 하늘색, 초록색, 노란색, 빨간색부터 오, 일곱 가지의 색깔이 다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에게 가장, 네, 심플한 녹deck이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사, 네, 서열 사 위 중, 네, 사 위를 차지하고 있는 녹deck이었습니다. 네, 이 위에, 이 외에도 뭐 치킨 너겟 덱이라든가, 네, 이런 덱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많이 사주시면 하는 덱들이 이 세상에 한 어, 이백 개 이상은 있을 겁니다, 아마. 네, 그리고 가장 요즘에 뛰, 네, 작년까지 가장 뛰었던 덱 중에 하나인, 네, 어, 뭐였더라? 아, 맞아. 그, N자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 덱이 하나 있는데요. 그 덱이 아주 좋다고 들었는데요. 네, 여러분들이 좀 사주셨으면 하는 덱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리고 이 플라스틱 카드, 아까 주먹 먹고 날라갔던 얘 다시 주워왔어요. 여러분들이 가장, 네, 카드를 가장 많이 하는 카드들 중에 하나가 이런 플라스틱 카드입니다. 네. 플라스틱 카드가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초보들에게는 네, 특별히 카드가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네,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이건 아무리 날려도 아무리 이건 소모품이라 네, 여러분들이 뭐 카드를 소모하거나 그럴 때 사용하는 덱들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플라스틱 덱을 가장 권장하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셔플도 잘 되기 때문에 이렇게 셔플도 잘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가장 권장하는 플라스틱 덱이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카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맞다. 구독, 구독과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않으셨죠? 꼭 눌러주세요. 쿠쿠쿠쿠쿠쿠쿠쿠쿠.